웃긴 장면 두 번째 버전.
오케이. 자,
오늘 웃긴 장면 한 세 개 뽑겠다.
여러분들 저희는 어, 제가 추구하는 영상은 <laughs> 예, 치킨도 중요하지만 음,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자, 영상을 한번 더 뽑아보도록 하죠.
아, 무슨 소리입니까?
예, 예.
나 먹을 게 없는데?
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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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사람. 왼쪽으로 갔어.
아, 기절 기절 기절. 야, 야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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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, 형 줄게, 형 줄게.
기절이라고? 아니, 아니 기절이라며!
아, 아! 아니야, 아니, 아니, 형 기절이라고.
아니 기절이라며!
야, 아니, 형 기절이라고. 내 기절이라고.
아니 그렇게 얘기해!
내가
나 진짜 저기 기절인 줄 알고 왜? 기절이라고? 죽여줘야 된다 했잖아! 소리 질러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.
먹자. 오케이.
오케이.
파밍하는 굉장히 예민합니다.
아, 그러셨구나. 그 저분이 너무 빨리 갔는데요? 저거 못 이기겠는데요? 네, 저는 빠질래요.
어, 못 빠, 빠져, 빠져. 야, 야, 왜 빠져? 일로 와!
저 못 이겨요. 저 몇 명이 갔는데 저기.
아, 아, 또 왜, 또, 또.
나이스!
아, 스마, 아, 스마.
당연히 이기시겠지? 죽는다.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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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는다!
기다려봐, 가고 있어, 기다려봐.
나 아직 안 죽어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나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.
우후!
기다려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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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으로 와.
어, 다 피했어, 다 피했어, 형. 살려줘. 내가 오른쪽 봐줄게. 오른쪽 오는지 봐줄게.
어. 잠깐만, 나 오른쪽 간다.
오른쪽 온다, 오른쪽, 오른쪽. 아, 야, 오른쪽 빠졌어. 오른쪽 온다. 아, 빠졌어, 이 새끼. 자꾸 빠지네. 저기 뒤에 사람.
알아, 알아.
앞에, 앞에.
아.
형, 살 수 있어.
두 명이, 두 명이야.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살 수 있어.
아, 딸피, 아! 어디가! <laughs> 아!
<laughs> 아, 왜 여기 왔어, 그니까. 총도 안 나오네. 총이 하나도 안 나왔어, 나.
아.
펜?
어디 할 거야? 네가 골라, 이 미친 새끼야. 짜증나. <laughs>
어디 갈까? 나나나나나나 불빛 솔깃 솔깃해. 서버리 갈래?
소니? 아, 그때까지 쭉 가서? 음.
어, 형 앞에 있네.
내, 내 앞, 있다고?
형 위에 있네. 어.
어, 앞에 간다고? 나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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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와, 바로 와, 바로 와.
교회 간다, 교회. 뭘 왜 가?
도와줘야 돼. 아, 도와줘야지.
내가 왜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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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! 이 미친놈아.
아니, 알았다고! 뭐 먹어야 될 거 아니야! <laughs> 나밖에 없다니까, 총이 지금? 나 들고 가? <laughs>
기절.
오케이, 나이스. 한 대였거든, 한 명. 나머지 한 명 어딘지 모르겠어. 아이고.
필.
두 개.
드링크는.
진통제 두 개뿐.
그럼 하나 나누자. 나 드링크 하나 줄게. 네가 진통제 하나 줘. 여기, 여기.
몇 개 더 좋은데? 알았어. 고마워. 움직이지 마. 뭐 어딜 가?
내가 핑키 거기 자기장 될 것 같아. 느낌이.
아, 그냥 여기 있어.
아니, 느낌이.
아이. 안 돼. 그 느낌 안 믿어. 안 돼, 땡! 그러니까 도박이에요. 도박에다가 돈을 딱 싸지는 거, 주식에다 돈을 싸지는 거 아니야? 어?
야, 형아만 믿어봐.
안 돼.
형아만 믿어봐. 형아만 믿어봐. 진짜.
난 주식 안 좋아해. 저리 가.
아, 형아만 믿어봐.
<laughs> 가, 혼자 가.
진짜 여기, 여기 자기장 될 것 같아. 아, 진짜로.
혼자 가. 저리 가. 내가 아니라 했어. 내가 그럴 줄 알았지. 도박을 해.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주식에 말아먹지. <laughs> 그래봤자, 임마. 와, 노나 있어. 밖에도 있는데? 아니구나, 참.
왜 안 돌아가? 수류탄이. 하나 기절. 나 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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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아, 그렇지. 나이스.
어, 진짜 못한다. 뭘 저렇게 해, 게임을? 진짜 못한다.
야, 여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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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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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야, 형, 형!
올라오면 살려줄게. 올라오면 살려줄게. 뭐 나한테 그러세요. 거기서 죽으신 분은 그쪽이십니다. 어?
아, 왼쪽에도 있다. 일 층 거기 여기 또 노빠세 있잖아. 어, 보이잖아.
논밭에 있다고?
어, 뭐, 뭐 보이잖아. 어.
아, 찾았어.
거기 하나 있고, 니 뒤로 돌아. 뒤로 돌으면 마시멜로 있잖아. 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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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창고 마시멜로 왼쪽. 어, 열한 시 방향. 열한 시 방향 마시멜로 보이지? 봤지?
저게 마시멜로야?
아, 아 마시멜로라 그래.
<laughs>
뭐라 그래. 마시멜로.
아, 씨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할만해, 할만해. 해봐, 해봐.
중동화에서 한 명 이긴 사람 나랑 싸우시는 사람.
뭐야, 잠깐만. 뭐야, 저거.
저기 있다, 사람. 나, 나도 찾은 건데, 저거.
나이스.
근데 기절한 거 원래 보통 저기서 못 살려.
야, 아까 열두 시 방향, 한 시 방향, 열두 시, 한 시.
그냥 더. 아, 에임이 뜬다.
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! 하나, 하나. 우리 괜찮아, 빨리, 빨리.
누워! 구상! 아니, 내가 살아서 배그로 캐리하는 건 오랜만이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니, 그니까 진짜 배그는 에임만 줘도 이길 수 있구나. 그 느낀다.
이게 아마 엎드려, 엎드려 있을 것 같아.
야, 나 여기 있다.
엎드려 있을 것 같아. 어, 앞쪽이거든? 열한 시 방향, 아홉 시 방향, 여덟 시, 여덟 시. 어, 어, 그쪽이었어, 아까. 어, 그쪽에서 소리 들었어.
어, 차 탔어.
엎드려 있을 것 같아.
아, 저거 저기 있었어. 수류탄 봤지?
자기장 네가 훨씬 더 좋아. 여기 돼 있어.
저 빨간색 등지고 하는 게 나은데. 아, 그럴까?
어, 그렇게 해. 네 판단대로 해봐. 오케이. 보급 자리 좋다.
근데 자리가 안 되네.
왔다! 그렇지! 나이스!
아, 큰일 났. 아이, 재미가 없는데? 애들 왜 이렇게 못해? 이거 할, 할 게임이 아닌데, 이거? 아이, 씨발, 이 정도면 근데 나 프로 했어야 되네. 아, 칵퇴다. 아, 더럽게 못하네, 애들.
겸손, 겸손, 겸손!